자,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. 어, 이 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보는 분들에 따라 사실은 조금 더 많이 배운 분들이라면은 되려 다른 생각으로 풀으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부분도 설명에 같이 좀 넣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이 문제에서는 단순하게만 보면은 확률의 곱셈 정리가 맞습니다. 확률의 곱셈 정리를 의도하고 낸 문제는 맞아요. 하지만 확률의 곱셈 정리를 의도하지 않은 분들의 풀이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은 이 문제는 이겁니다. 발명품 중 세 개를 선택하겠대요. 지금 열여섯 개의 발명품 중 네 개는 고장이 나 있고요. 세 개를 선택하겠다고 했습니다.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래요. 자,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라고 나왔습니다. 자, 이 시점에서 한 가지를 좀 강조하고 갈게요. 확률 문제를 풀려고 하면, 자, 이제 확률이든 경우의 수든 사실은 다 똑같습니다. 제일 첫 번째 절차 영 순위로 해야 될 게 있어요. 일 순위가 아니라 영 순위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제일 처음에는 일단 내가 계산하기 편한 쪽, 편이라고만 쓸게요. 편리한 계산 쪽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계산이 진행이 돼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계산을 적게 해도 정답이 나올 수 있는 쪽을 선택하는 겁니다. 그게 어떤 단어가 나오면 무슨 행위를 한다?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 그냥 하기 편한 쪽을 먼저 선택해야 돼요. 문제에서 물어본 쪽에 계산을 하는 게 편할지, 묻지 않은 쪽을 전체에서 빼는 게 편할지 선택하셔야 된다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표를 쓰기도 하고 곱을 쓰기도 하고 case by case를 쓰기도 하는 거죠. 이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제 편리한 쪽을 선택한다라는 맥락에서부터 먼저 좀 봐줘야 되는데 바로 적어도 한 개가 고장입니다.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면 한 개 고장, 두 개 고장, 세 개 고장이 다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가 말하지 않는 건 고장이 안 나는 단 한 개의 케이스가 끼죠. 그러니까 차라리 이건 뭐 하는 게 낫겠다. 전체에서 고장나지 않는 것을 빼는 게 낫겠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어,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적어도 땡땡이가 나오면 반대를 구해서 빼는 거야 라고 기억하시면 안 됩니다. 그냥 내가 계산하기 편리한 쪽, 적게 계산할 수 있는 상황이면 무조건 반대를 보는 거지 그게 꼭 저 단어일 때만 하는 건 아닌 거예요. 이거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럼 이 문제는 세 개를 선택할 때 모두 다 고장이 안 나는 양품이 나오는 상황만 볼 거고요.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. 십육분의 십이. 고장이 안 난 거죠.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는. 자, 그 다음에 앞의 상황을 고려해서 십오분의 십일. 또 앞의 상황을 고려해서 십사분의 십까지. 이것들이 모두가 고장이 안 나는 경우가 될 거고요. 이 얘기, 이 문제에서 얘기한 경우에 정확히 반대가 되니까 전체에서 빼주면 되겠죠.
이걸 계산한 겁니다. 이게 약분도 사실은 되게 잘 되게 되어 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요 십일이라는 요소가 절대 안 사라지죠. 이게 중요합니다. 십일은 약분이 안 돼요. 그죠? 그 말은 여기 있는 답들 중에 십일의 요소를 가진 놈을 더했을 때 분수가 다시 일이 되는 놈이 답인 겁니다. 얘 말이에요. 십칠한테 십일 더하면 이십팔이 되고 분자 분모의 숫자가 똑같으니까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사실은 계산을 끝까지 하지 않아도 이 특정한 숫자를 보고도 우리가 눈치를 좀 챌 수 있죠. 약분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네, 정답은 오 번 해봤고요. 어, 아, 요 오 번 문제에서 자, 요번에 다른 풀이요. 육 번으로 넘어가면 됩니다. 아, 이 문제를 어떻게 푸셨을 수도 있겠냐면요. 그러니까 어, 표나 곱이나 이런 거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확률 문제고요. 우리는 독립시행이라는 걸, 네, 독립시행이라는 걸 좀 알고 가야 됩니다. 아유, 네, 독립시행이요. 독립, 네, 어, 이게 자꾸 지워지네요. 네. 독립시행이라는 걸 알고 가야 됩니다. 독립시행이 뭐냐면 확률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. 이 문제에서 나온 이 문장이 사실은 이 전체 상황을 설명했다기보다 독립적인 상황에 대한 설명의 뉘앙스가 있거든요. 이게 중학교 말고요. 고등학교 때 확률과 통계 문제집을 풀어보시면 이런 뉘앙스는요. 이렇게 나오는 뉘앙스는 네 개는 고장이 났다라는 이 뉘앙스는 어떤 식으로 보통 사용이 되냐면 철수는 문제를 만, 아니, 문제요. 무언가를 만들 때 철수는 불량률을 사분의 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라는 맥락으로 쓰기도 합니다. 이게 그러니까 지금 철수가 열여섯 개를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철수가 뭘 만들던지 간에 철수의 불량률은 사분의 일로 고정이야 라는 설명이기도 하다는 거죠. 보통 그런 문맥으로 씁니다. 이 문제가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런 거야 라고 하려면 현재 철수의 발명품이 열여섯 개가 있는데 현재 네 개가 고장이 나 있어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현재라는 설명보다는 이건 철수의 보편적인 특성의 문장의 느낌이 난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문제를 만약에 틀리셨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제가 해드리는 풀이, 자, 독립시행은요. 우선 이 독립시행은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요소가 세 가지가 껴야 됩니다. 아, 전체, 전체 수라고 할게요. 이게 뭐 시행 횟수일 수도 있고요. 물건의 개수일 수도 있고요. 그냥 전체 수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성공의 숫자, 성공의 횟수, 개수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성공의 확률, 성공의 확률을 알려준다는 건 실패 확률을 알려주기도 한 거죠. 독립시행이라는 거는 바로 이렇게 전체 횟수를 엔 번, 이렇게 할게요. 전체 횟수는 n번 정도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성공의 횟수는 뭐 알번 이렇게 하기로 하죠. 그리고 성공하는 확률은 P. 그러면 이때 어떻게 계산하냐면 성공하는 확률이 성공하는 횟수만큼 등장을 하고요. R만큼 거듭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실패하는 확률은 당연히 전체 횟수 n에서 R을 뺀 만큼 존재하는 겁니다. 그리고 얘네들끼리 자리를 바꾸는 계산. 전체 n factorial 중 성공과 실패끼리 자리 바꾸는 계산은 안 볼 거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는 하나로 보겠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것, 이걸 독립시행이라고 해요. 이 문제를 독립시행으로 푸신 분들은 사실 못 풀었다기보다 고등학교 때 과정 정말 잘 따라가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 교재에서 조금 더 면밀한 표현을 줘서 혼동이 없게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요렇게 풀어도 괜찮을 거다. 그럼 이제 요 풀이로 진행을 해볼게요. 그럼 정답을 어떻게 내실 거냐면, 자, 지금 철수의 성공 확률은, 철수는 성공 확률이 십육분의 십이, 사분의 삼입니다. 철수는 양품이 나올 확률이 사분의 삼, 그 다음에 불양품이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인 겁니다. 그리고 전체 실행 횟수는요, 지금 여기서 세 개를 선택한다고 그랬으니까 철수는 전체 실행을 세 번을 하고요. 이 중에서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라면은 모두 다 양품이 나오는 상황. 그러니까 성공의 횟수가 세 개, 이렇게 지정할 수 있겠네요. 이걸로 계산을 한다면 이렇게 될 겁니다. 철수는 모두 양품을 만든다면 사분의 삼의 확률로 세 번의 양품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의 확률, 불량품은 안 만듭니다. 그리고 이때 자리 바꾸는 경우의 계산은 전체 삼 factorial 중 성공, 실패 factorial로 나눠준다. 그래서 어, 이게 전체에서 빠지면 그게 모두 다 양품인 상황을 뺀 적어도 한 개가 고장이 나는 확률로 바뀌게 되죠. 자, 계산을 했을 때요. 영 제곱은 어차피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어차피 일이니까 필요 없겠고요. 요것만 하면 됩니다. 육십사분의 이십칠. 그래서 일에서 육십사분의 이십칠을 빼면 육십사분의 삼십칠. 이게 독립시행으로 푼 결과가 되죠. 이 문장이 조금 더 명확했다면 이 풀이를 안 할 수도 있겠다. 근데 이 문장이 분명히 요 문맥이 어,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정말 잘 하신 분들이라면 되려 독립시행을 떠올릴 수도 있었겠다. 그래서 이렇게 풀이를 하셨다면 사실은 틀렸다고 보인다기보다는 이제 독립시행으로서의 개념은 잘 알고 계신 거니까 추후에 독립시행도 분명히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의 풀이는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선 우리 문제집이 원한 풀이는 현재 상황으로 설명한 거지 확률이 유지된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오 번이고요. 독립시행으로 푸신 분들은 요 풀이 요렇게 된다라고 기억하시고요. 뭐 어차피 이 문제가 정확히 이 워딩 그대로 나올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두 가지를 다 아시는데 좀 의미를 두는 거죠.